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출시한 7인승 SUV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익스테리어와 시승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기존에 티구안 모델이 있었습니다. 기존 티구안 모델은 5인승이었고요. 거기서 전체 길이를 22cm 늘리고 휠베이스를 11cm 늘려서 만든 모델이 바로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입니다. 길이가 더 길어짐에 따라 시트 구성도 5인승에서 7인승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익스테리어에서는 전면부의 변화가 핵심적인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익스테리어부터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방금 촬영하려고 하는데 갑작스럽게 엄청난 폭우가 내려가지고 지금 주변이 다 젖어있고 차량도 좀 젖어있는 걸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에서 기존 티구안과 가장 큰 차이점이 도드라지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이렇게 LED strip이 적용이 되었다는 부분입니다. 기존 티구안은 여기 이렇게 LED로 적용되지 않았었는데 올스페이스는 LED strip이 적용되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하단 범퍼가 훨씬 더 스포티해지고 과격해졌다는 게 티구안 올스페이스 전면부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전면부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어졌습니다. 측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를 봤을 때는 휠 디자인이 변경되었는데 휠은 19인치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휠은 블랙과 실버 투톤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하면서도 익스테리어를 한층 더 멋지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티구안 모델보다 전체 길이가 22cm 길어졌고 여기는 휠베이스가 11cm 정도 길어져서 실내 거주성을 조금 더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의 컬러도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지금 보시면 바디 컬러와 다른 실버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전면부 범퍼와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로 인해서 이 차를 좀 더 스포티하게 약간 R라인이 적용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익스테리어를 갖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단부를 보게 되면 올스페이스라는 이렇게 배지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 모델만 현재 출시가 됐고 사륜구동 모델은 현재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국내에서는 전륜구동 모델만 판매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엔 티구안 올스페이스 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는 티구안 모델과 거의 동일해요. 테일라이트도 그렇고 하단 범퍼들도 그렇고요. 디퓨저 라인도 그렇고 후면부에서 큰 차이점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면부 디자인도 기본에 충실하고 기능에 충실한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테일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야간에도 이렇게 시인성 좋게끔 되어 있고요. Dynamic turn signal도 적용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머플러는 지금 여기 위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차량 하부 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저 머플러 팁은 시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가장 큰 디자인적 특징은 바로 이 전면부입니다. 전면부의 LED strip, 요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질녘쯤에 지금 촬영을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이게 그렇게 잘 보이진 않기 때문에 야간에 보면 확실하게 티구안 올스페이스임을 알 수 있는 디자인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가장 멋진 모습은 바로 여기 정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있는 LED strip과 멋스러운 하단 범퍼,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까지도 다른 컬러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이 가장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멋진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티구안 올스페이스에 직접 타서 여러분들께 시승기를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폭스바겐 티구안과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가장 큰 차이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의 차량 길이와 인승입니다. 5인승과 7인승의 차이가 있다. 차량 길이가 약 22cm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차이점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엔진, 이 차의 심장이 달라졌다는 부분이에요. 티구안은 디젤 엔진이었고요. 올스페이스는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트랜스미션, 변속기가 달라졌는데요. 티구안은 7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 그리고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뀌었다라는 이 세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승기는 이 달라진 powertrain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디젤에서 가솔린 엔진으로 바뀌었죠. 폭스바겐이 최근 출시한 골프라든지 신형 아테온 등등 모두 다 디젤 엔진으로 국내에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왜 자꾸 디젤 엔진만 나오냐, 가솔린 엔진으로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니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가솔린으로 출시를 해줬습니다. 최근 소비자분들의 powertrain 선호도를 보면 디젤 엔진보다는 확실히 가솔린 엔진을 선호하고 가솔린 엔진 못지않게 하이브리드 계통의 powertrain을 선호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구안 올스페이스를 가솔린으로 출시해 준 건 상당히 반가운 일이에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하이브리드 계통은 안 나오냐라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를 넣었을 때 연비가 높아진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그만큼 또 차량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즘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탑재된 모델들에서 상당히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차량을 좀 안전하고 고장 없이 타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순수 내연기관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장점이 있긴 하지만 나는 조금 그런 고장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순수 가솔린을 구매하시거나 순수 디젤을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그런 고장 이슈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구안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순수 가솔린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차량 가격적으로도 조금 더 세이브가 되고 고장에 대한 걱정도 조금 더 덜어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변속기 트랜스미션이 바뀌었습니다. 7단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에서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뀌었어요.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과 8단 자동 변속기는 뭐 각각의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라고 명확히 얘기할 수는 없어요. 둘 다 서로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뭐 어떤 모델에서는 듀얼 클러치를 쓰고 어떤 모델에서는 자동 변속기를 씁니다. 깔끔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자동 변속기를 썼을 때 이점, 이 티구안 올스페이스 8단 자동 변속기를 썼을 때 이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변속이 매끄럽고 부드럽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한 주행이 가능해요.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과 비교를 해보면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은 저속에서 좀 울컥거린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울컥거림, 저속에서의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게 8단 자동 변속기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연비 효율, 연료 효율 같은 경우에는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이 자동 변속기보다는 조금 더 좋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이 조금 더 앞서는 부분이죠. 그래서 8단 자동 변속기로 오면서 약간 그런 연비 효율은 떨어질 수 있지만 조금 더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주행 느낌이 좀 더 편안해졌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티구안 올스페이스로 방지턱을 넘어가 보면 SUV임에도 상당히 탄탄한 그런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방지턱을 넘을 때 SUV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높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많이 요동친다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상당히 많이 마시잖아요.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참 많이 마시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어떤 원두를 썼냐에 따라서 좀 끝맛이 쓸 수도 있고 끝맛이 좀 깔끔한 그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있습니다. 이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방지턱 넘는 느낌이 좀 깔끔한 원두를 쓴 그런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방지턱을 넘을 때 되게 깔끔하게 넘어간다. 좀 이렇게 뭐 잔진동이 있다거나 잔상이 남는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넘고 나면 앞이 넘을 때 뒤가 넘을 때 모두 다 깔끔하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그렇게 소프트하진 않아요. 조금 이렇게 탄탄함을 느끼는 서스펜션은 저속주행보다는 고속주행에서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염두에 놓고 승차감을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SUV 같은 경우에는 세단보다 전고가 높기 때문에 고속주행에서 조금 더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좀 서스펜션이 탄탄하게 잡아주면 고속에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 차가 굉장히 막히는 시내 구간입니다. 지금 속도가 거의 20에서 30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이었다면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서 조금 울컥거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면서 그러한 불편함이 조금 해소가 됐어요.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7인승으로 나왔기 때문에 보통 메인 카로 쓰시거나 메인 카로 쓰시면서 장거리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럴 때 또 보조를 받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폭스바겐의 IQ 드라이브입니다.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 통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되고, 현재 최고 속도는 100km로 도로 흐름에 맞게 세팅해 놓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티구안 올스페이스에게 운전을 한번 맡겨보도록 할게요. 차선의 중앙을 유지하는 능력이라든지 앞차를 따라가는 능력, 속도를 올리고 내리는 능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차와 차간 거리는 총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은 2단계로 조절했습니다. 그리고 한 15초에서 20초 정도 안 잡으니까 시각적으로 계기판에 조향하라고 떴고, 그래도 안 잡으니까 이렇게 청각적인 경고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또 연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시각적, 청각적 모두 다 안전하게 경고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속도가 좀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앞차와 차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속도를 줄여 나갔고요. 차선을 유지하는 능력도 괜찮은 편입니다. 보조바퀴에 부족함 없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는 살짝 곡률이 있는 코너를 주행을 하는데 이것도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가 살짝 코너를 돌아나가는 능력도 앞차를 아주 잘 따라가고 있고 코너를 돌아가는 능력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15초 지나면 또 이렇게 계속해서 핸들 잡으라고 뜨기 때문에 그냥 핸들 올려놓으면 계속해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IQ 드라이브 반자율 주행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전 보조 기능이기 때문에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항상 이렇게 전방과 후방 주시, 좌우 측방 주시하시고 돌발 상황을 대비해서 브레이크에 발은 항상 올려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폭스바겐에서 새롭게 출시한 7인승 SUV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의 시승기를 전달드렸는데요. 티구안 올스페이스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분들은 차량 한 대, 정말로 괜찮은 차량 한 대를 보시는 분들에게 이 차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차량을 구매하면 보통 5년 이상은 타, 나는 오랫동안 만족스러운 차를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티구안 올스페이스가 아주 괜찮은 선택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넉넉한 실내 공간으로 인해서 SUV 장르이기 때문에 실내 거주성 부분, 그리고 짐이 실리는 적재 용량 부분에서 부족함 없이 아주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차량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 탄탄한 기본기, 주행 성능, 고속주행에서 안정성, 이런 부분들 또한 매력적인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5년에 15만 킬로까지 보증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수입차 같은 경우가 3년에 6만 킬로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더 연장을 원하면 별도의 또 비용을 적게는 200만 원, 많게는 400, 500만 원까지 지불을 해서 더 연장을 해야 되는데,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5년에 15만 킬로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에 뭐 그게 비용적으로나 뭐 차량에 대한 신뢰적인 부분에서도 만족스럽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뭐 물론 뭐 차를 짧게 타시는 분들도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를 구매하셔도 되지만, 나는 정말로 괜찮은 차량 한 대, 정말로 괜찮은 SUV 한 대 고민 중이시라면 폭스바겐 티구안이 그에 대한 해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티구안이랑은 powertrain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꼭 한번 직접 시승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직접 시승해 보시면 아, 괜찮네, 차량 참 잘 만들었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 시승기 리뷰에 이어서요, 다음 리뷰로는 인테리어, 실내 기능과 옵션, 그리고 2열과 3열 공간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한 리뷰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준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에 대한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